당신 이제 파도 소리 그만 듣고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그거나 해줘요. 어, 여기 딱 좋은 것 같은데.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 잠깐 세워둘게요. 이쪽으로 와요. 아, 날씨도 맑고. 오늘 진짜 운이 좋네요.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은 좀 걸리긴 했지만 확실히 보람은 있네요. 어, 바닷바람 춥진 않아요? 손 이리 줘봐요. 아, 이것 봐. 벌써 차가워졌잖아. 장갑 안 챙겨왔다고 할 때 왠지 불안하긴 했는데 미안해요. 그냥 휴게소에서 하나 사줄걸. 내 손도 그렇게 따뜻한 편이 아니라서. 자, 여기 따뜻한 캔커피 마셔요. 어쩐지 아까 편의점에서 계속 사고 싶더라. 산지 좀 돼서 뜨겁진 않을 텐데. 당신이 평소에 잘 마시는 걸로 샀어요. 카페라떼, 맞죠? 음, 괜찮죠? 적당하죠? <laughs> 고맙긴. 난 괜찮아요. 당신 마셔요. 이렇게 있으니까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우리 너무 바빴잖아요. 사귀고 나서 이것저것 많이 해주고 싶었는데. 처음 여행인데 겨우 이것밖에 못해줘서 실망할까봐 사실은 많이 걱정했거든요. 그렇다고 언제까지 일이 바쁘다는 핑계대면서 제대로 된 추억 하나 못 만들면 그것도 그거대로 서운하고. 미안해. 내가 시간이 잘 안 나네.
<laughs> 그러게. <clears throat> 맞아요. 내가 좀 조급해하고 있나 봐요. 우리 앞으로 함께할 시간은 길 텐데. 그래요. 난 당신하고 같이 있으면 어디든 좋으니까 천천히 느긋하게 가요. 그거면 되죠? 아, 그런데 좀 아쉽긴 하네요. 내일이면 헤어져야 한다니. 나 보내기 싫은데. 우리 다음에는 조금 길게 잡고 와요. 아니, 아예 일주일 정도 잡고 외국으로 가버릴까요? 어디가 좋아요? 뭐 가까운 일본도 좋고 아니면 휴양지도 괜찮겠다, 그죠? 아예 같이 푹 쉬고 올 수 있잖아요. 발리나 하와이. 그런데 어때요? <laughs> 지금보다 더 추울 때 가면 그쪽은 이제 딱 따뜻하니까 진짜 재밌을 텐데. <laughs> 좋다. 이렇게 미래 일을 같이 얘기할 수 있다는 거. <laughs> 음, 연차 내려면 또 열심히 일해야겠네. <laughs> 졸리진 않아요? 자고 싶으면 얘기해요. 이거 시트 내려서 매트리스로 바꿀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정말 괜찮겠어요? 차라리 지금이라도 숙소를 따로 잡는 게 편하고 좋을 텐데. 아무리 로망이라고는 해도 난 좀 더 좋은 데서 재우고 싶은데. 알겠어요. 그럼 한번 누워보고 영 불편하면 꼭 얘기해줘요. 하, 파도 소리 듣고 있으니까 그냥 잠이 막 올 것 같네. 저기 에이에스엠알이라고 알아요? 그거 같죠? 이거 녹음해가면 집에서 잠 좀 잘 잘 수 있으려나? 그쵸? 네. 요즘에 많이 힘들었던 거 알아요. 익숙하지 않은 자리에서 이것저것 배워가면서 하느라 스트레스도 쌓였을 거.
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많이 없어서 얼마나 답답했는지 몰라요. 그런데도 티내지 않고 열심히 잘해줘서 고마워요. 난 당신이 잘해낼 거라고 믿었거든요. 아, 아 지금 내가 너무 직장상사 같았나? 미안해. 아, 분위기 망친 건가? 미안해요. 진짜로. 하, 이런 데까지 와서 일 얘기하는 게 뭔가 싶다. 진짜 미안해요. 자, 그럼 우리 이제 뭐 할까요? 계속 이렇게 파도 소리 들으면서 별 보고 있는 것도 좋지만 난 개인적으로 응? 당신하고 하고 싶은 일이 더 있는데 뭔지 궁금하지 않아요? 한번 들어볼래요? 사실은 난 당신이 여기서 자겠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여긴 너무 좁아서 당신을 마음껏 안을 수 없을 것 같거든. 그러니까 바다를 충분히 만끽했으면 우리 이제 장소를 옮기지 않을래요? 우리가 함께하는 첫 여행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줄게요. 물론 당신이 원한다면요. 그래도 여기서 자겠다면 어쩔 수 없지만 어때요? 나랑 같이 갈래요?